이번 영상에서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질문 중 하나인 농막도 도로와 꼭 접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법적으로 명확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부동산의 진실을 전해드리는 명가부동산TV 유소장입니다. 먼저 건축법을 살펴보면 일반 건축물의 대지는 2m 이상 건축법상 도로에 접해야 한다라고 나옵니다. 하지만 농막은 예외입니다. 건축법 제44조를 살펴보면 농막은 농지법 제2조 제1호 나목에 따라 설치하는 경우 도로를 접하지 않아도 된다라고 명시되어져 있습니다. 즉 농막은 건축법상 도로와 접하지 않아도 설치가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농막은 주거용이 아닌 농자재, 농기계 보관, 수확 농산물 처리, 농작업 중 일시 휴식을 위한 용도로 제한되기 때문입니다. 더 자세한 농막 설치 조건이나 활용 방법이 궁금하시다면 아래 태그된 영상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명가부동산TV 유소장이었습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